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369 중보기도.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역대하 7장 14절 말씀. 교회가 복음으로 생명력을 회복하여 이 땅에 소망이 되게 하소서. 형식주의와 인본주의로 생명을 앗아가는 종교의 영을 묶어주시고 그리스도의 보혈과 부활을 증언하는 복음으로 교회가 부흥하게 하옵소서. 절망 가운데 헤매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세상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악한 영들이 묶임받고 성령 충만하여 대한민국의 데스티니를 이루게 하소서. 공산주의와 거짓의 영, 미혹과 분열의 영, 맘몬의 영, 음란과 동성애의 영, 낙태와 자살의 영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땅에서 떠나갈지어다. 성령 하나님, 이 땅 구석구석에 기름 부으시어 거룩한 대한민국 복음 통일과 선교 한국을 이루어 열방의 구원과 인류 평화에 이바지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소서. 세상의 가치와 이론과 철학과 이념으로부터 그들의 생각을 지켜주시고 세속적 욕망으로부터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눈에 보이는 것만 따라가는 세상으로부터 그들의 삶을 지켜주셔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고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탈북민들이 북한 구원과 복음 통일을 위한 통일 선교사로 준비되게 하소서. 3만 5천 명의 탈북민들이 대한민국에 잘 정착하고 소망 중에 살아갈 수 있도록 물질적, 정서적, 영적 지지와 후원이 계속되게 하옵소서. 북한에 남겨진 가족을 보호해 주시고 다시 만날 길을 열어 주옵소서. 믿음으로 양육되어 복음 통일의 선교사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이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양의 나라로 세워지게 하소서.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사야 55장 5절 말씀대로 대한민국이 국가적으로 이스라엘로 달려가 축복하는 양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미전도 종족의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열방의 선교사들에게 권능을 부으소서. 주님 다시 오시는 길이 활짝 열려지도록 미전도 종족의 문이 열려지게 하소서. 열방에서 복음을 전하고 나라들을 변화시킬 예수님의 제자를 양육하고 있는 선교사들을 축복합니다. 건강과 재정과 영권을 부으셔서 그들의 사역지에서 국가를 변화시킬 선교적 돌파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